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지오지닷컴에서 무료로 풀린 게임 알아보겠습니다. 오월 이일까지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무료 게임은 복고풍의 액션 게임인 Tonight We Riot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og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 giveaway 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게임을 받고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오지닷컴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Go to Giveaway 버튼을 클릭합니다. 메인 페이지로 이동이 되고 페이지를 조금 내려서 이벤트 페이지가 보이도록 내려줍니다. 이벤트 배너가 보입니다. 게임을 담기 위해서 Get it Free 버튼을 클릭합니다. 버튼이 사라지고 Success Tonight We Riot will appear in your account soon이라고 표시됩니다. 추가된 게임 확인하겠습니다. 상단에 나의 계정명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Games를 선택합니다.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로 이동이 되면서 가장 위쪽에 방금 받은 게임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항목을 클릭하면 게임 페이지가 보이고 Download and Install Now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지오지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